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에게 영광 올려드립니다. 저는 40일 말량 동안 정말 많은 체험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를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는 방언을 받은 것입니다. 말량을 시작한 지 2주쯤 되었을 때 남편과 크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착한 모습이 너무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남편은 착하기만 하고 나머지는 꽝이었습니다. 모든 것에서 부딪혔습니다. 매일매일 잦은 싸움 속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교회에 다니기 전에는 5살 많은 남편은 제가 존댓말로 자신을 대해주길 원했습니다. 그런 남편이 바람과는 달리 저는 남편에게 반말을 했습니다. 지금은 같이 말을 놓은 사이입니다. 가끔씩 서로에게 존댓말을 하고 있습니다. 좀 장난기가 많은 저는 정말로 남편에게 막대하고 그러다 보니 싸움도 더 생기게 되고 남편을 무시하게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이번에 정말 다시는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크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남편의 얼굴을 마주하기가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그러고 그런 무서움 속에서 못 벗어날 것 같았습니다. 우리 부부의 싸움을 양가 부모님까지 알게 되었습니다. 친정에서는 이번에 바로 잡지 못하면 남자들은 습관이 되어버린다고 하면서 저를 친정으로 데려가려고 했습니다. 전에는 다투거나 하면 친정에 가고 싶어 하면 오지 말라고 너희 일은 너희가 해결하라고 하시던 부모님들이 계셨는데 이번에는 우리 부부가 갈라서기를 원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는 딱 한 가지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40일 말씀 양육 끝까지 마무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는 같은 아픔을 겪은 자매님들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분들 간증을 들려주는데 그냥 위로가 되었습니다. 저는 남편도 시댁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고 매일매일 정말 하나님만 붙잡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저는 정말로 자신이 없습니다. 남편을 더 이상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겨낼 수 있는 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가정을 고쳐주실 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만 믿고 가보겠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기도하면 할수록 남편이 불쌍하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은 갈 곳이 없었습니다. 회사에서도 스트레스 받고 낳아주신 부모님에게도 인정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 아버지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남편이 의지할 곳은 아내뿐인데 아내는 남편 대접 해주기는커녕 머슴 부리듯하고 그러다 보니 아이도 아빠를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정말로 한 가정은 엄마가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40일 말량이 끝날 무렵 방언이 터지지 않는 제 모습이 조바심이 났습니다. 아이 때문에 늘 맨 뒷자리에 앉았었는데 아이를 전도사님에게 부탁드리고 앞자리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저는 그날 목사님의 안수기도 힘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안수기도를 받고서는 턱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날부터 2주 동안 턱이 떨리더니 금야 철야 때 방언이 터지게 되었습니다. 내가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을 듣던 남편은 하나님 아버지가 진짜 있긴 있나 보네. 당신이 말을 그렇게 빨리 하는 건 처음 봤어 라고 했습니다. 제가 성령을 체험하니 남편에게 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툭하면 짜증을 내고 버럭했었는데 버럭이 없어졌습니다. 짜증도 없어졌습니다. 평안이 찾아와 얼굴도 선하게 바뀌었습니다. 지금은 하나님 아버지 뜻을 따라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정말 위대하십니다. 항상 최고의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경험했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2월 어느 날 새벽에 저는 혜성이를 잃어버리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잠에서 깼는데 너무 생생해서 바로 무릎을 꿇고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혜성이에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를 안 잃어버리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에 잠깐 사이에 혜성이를 잃어버리게 되었는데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20, 30분 만에 찾았지만 놀란 가슴은 쉽사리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그 생각하면 끔찍합니다. 성령 체험 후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기도 중에 어떠한 영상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워터파크에서 수중에 있는 혜성이를 보여주셨는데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때부터 심장이 너무 아팠습니다. 전에 꿈에서 혜성이를 잃어버리는 걸 보여주셨을 때도 혜성이를 잃어버렸었는데 이번에는 또 무엇인지 혜성이가 워터파크에서 사고 날까봐 두려운 마음에 그 다음 영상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소리도 안 나고 눈물만 나고 심장이 찢어질 것 같이 아팠습니다. 저는 기도 중에 속으로 하나님 아버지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보고 싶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30분 정도 지났는데 그 다음 영상들이 펼쳐졌습니다. 이번에는 혜성이가 바다 한가운데에 머리만 나와서 둥둥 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바닷속에서 귀신 같은 것이 혜성이 발을 땡겼다가 올리기를 반복하다가 나중에는 승리한 혜성이가 기도하는 모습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하나님 아버지가 영적 싸움을 하는 저를 지켜보면서 내가 혜성이 다칠까봐 그렇게 심장이 찢어지도록 아파했던 것보다 훨씬 더 아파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저희를 강하게 키우려고 고난도 주십니다. 고난 중에 힘들어하는 저희를 지켜만 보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너무 아프실 것입니다. 아버지는 우리에게 한없이 약하신 분입니다. 저희가 다치는 것을, 저희가 힘들어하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아파하는 분입니다. 저는 제가 성령을 너무 뜨겁게 받은 나머지 감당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내 속에 큰 빛이 들어오니까 내 속에 있던 어둠들이 막 터져 나왔습니다. 저는 그런 저를 발견하게 되면서 너무나도 괴롭고 힘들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목사님이 우린 죄덩어리라고 이야기하실 때 이해가 안 갔습니다. 나는 아닌데, 난 착한데, 난 잘못한 거 없는데, 이런 생각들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서 내 내면에 있던 어둠들이 하나둘씩 보여지기 시작했는데 저는 정말로 말로 다 표현이 안 될 정도로 사람한테는 비유가 안 되는 정말 버러지 같은 먼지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나니까 내 모든 추악함들이 들통날까 봐 도망가고 싶었습니다. 교회에 안 나가고 싶었습니다. 성령 받은 걸 되물리고 싶었습니다. 그런 나를 너무너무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40일 말년 끝나고 20일 작전기도까지 마치면서 돌아보니 저는 너무나 많이 성장되어 있었습니다. 저에게 40일 말씀 양육은 진짜 모습인 저를 발견하는 시간이었고 그런 나를 누구보다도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금송아지 신앙을 깨부수고 날려버리기를 반복하다 보니 지금은 평안도 찾게 되고 주님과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매일매일 영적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매일매일 매 순간 저를 넘어뜨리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기회를 빌어 저를 이끌어 주시고 밀어주시고 저희 발이 되어주고 방패가 되어 주신 많은 집사님들과 목사님, 사모님, 수석전도사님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